대학교 교수 이은주입니다. 네, 사회를 맡았습니다. 원래는 오늘 시국선언을 하려고 계획하고 현수막까지 만들었지만 예기치 않은 악의적이고 조직적인 방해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명단 발표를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대신 그동안의 경과를 자세히 알려드리기 위해서 시국선언 서명운동 중간 발표를 하기로 정하였습니다. 자세한 서명 명단 발표는 다음 주말까지 할 예정입니다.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 모임은 불과 일주일 전에 시국선언문을 작성하였으며 서명을 받기 시작한 지 6일 만에 290개 대학 3,396명의 전국 교수들이 서명에 참여하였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발언자들도 문자를 통해 공개적으로 모집되었으며 조직도 없기 때문에 기자회견 진행이 매우 서툰 것에 대해 널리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진행 순서는 몇몇 교수님들의 발언이 있을 것이며 발언 후에는 경과 보고와 향후 계획에 대한 브리핑이 있을 예정입니다. 브리핑 후에는 간단한 질의응답 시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발언하실 교수님은 최원목 교수님으로 이화여대 법학전문대학교 교수님이십니다. 교수님 발표해 주십시오.
네, 저는 교수이자 법률가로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불법 행위를 했는지 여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교수라는 직업은 모두가 딸 아들입니다. 그 누군가의 딸 아들이 공정경쟁을 벌이도록 교육하고 채점하고 논문 쓰고 인턴십 기회 제공하고 장학금 추천하고 상장 주는 직업입니다. 자기 딸 아들을 불공정하게 끼워 넣는 일은 그 누군가의 딸 아들을 직접적으로 피해를 가하는 일입니다. 한낱 졸부조차 꺼리는 그런 일을 교수라는 직업을 가진 분이 또 국립대학 공무원이라는 직업을 가진 분이 여러 차례에 걸쳐 직접 개입했거나 또는 부인이 직접 개입하는 것을 공모하고 방조했습니다. 저와 같은 학교에서 입학처장으로 근무했던 분은 아시안게임 금메달 딴 학생을 뽑았으면 좋겠다. 그 한마디 한 걸로 검찰이 4년을 구형했고요. 1년 6개월의 실형을 받았습니다. 교수 파면됐습니다. 조국 민정수석 때 일입니다. 같은 대학의 선배 학자가 낸 학술 저서에 대해서 조국 교수는 의견이 다르다고 쓰레기 같은 책, 구역질 나는 책이라고 공개적으로 비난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당사자인 이영훈 서울대 교수는 학문 공동체에 걸맞는 형식과 금도부터 갖추라고 대응했습니다. 자기가 소속해 있는 직업에서 최소한의 직업윤리도 갖추지 못한 사람을 법무행정개혁의 최적임자라는 말 한마디로 법무장관에 임명했습니다. 얼마 전 제가 만난 법조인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본인은 지난 정권 하에서 우연히 주어진 사건을 맡아서 법대로 처리했다는 겁니다. 의사결정권이 없는 실무자였기에 성실히 소임을 다한 것이 전부인데 갑자기 정권이 바뀌더니 적폐청산이 돼서 전체 조직을 찍어내린답니다. 한직으로 돌려서 챙피를 주기를 반복하니 같이 일했던 대부분의 동료들은 젊은 나이에 벌써 조직을 떠났지만 이 본인은 너무 억울해서 아직 버티면서 정신과 치료까지 병행하고 있답니다. 자신이 평생 믿어왔던 직업적 소명의식, 인간성에 대한 믿음까지 송두리째 무너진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런 유사한 사례가 여기저기서 들립니다. 적폐청산을 빌미로 마구잡이로 벌이는 개혁의 본질이 또 다른 인사적폐를 위한 자리 만들기로 전락하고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모두가 조국 민정수석 시절에 벌어진 일입니다. 결국 누가 정권을 잡느냐는 또는 권력을 더 많이 잡느냐는 권력투쟁의 과정인데 이걸 굳이 적폐청산이라고까지 얘기하면서 수많은 공직자들의 인생까지 부당하게 모욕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앞으로 조국 법무장관의 2년 남짓한 세월 동안 또 얼마나 많은 선량한 인재들이 공직을 떠나거나 정신병원 신세를 질지 학자로서 지켜보기, 법률가로서 지켜보기 두렵기까지 합니다. 검찰개혁 동의합니다. 정말 필요합니다. 검찰이 정치개입 차단 정말 필요합니다. 법학자로서 동의합니다. 이렇게 필요한 일을 그동안 왜 못했겠습니까? 위에서 찍어 누른다고 개혁되는 거 아닙니다. 정말로 개혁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 자격이 있는 세력이 국민은 모두의 동의를 이끌어내면서 진행할 때 그 어려운 난제가 풀리는 겁니다. 이념 편향적 세계관을 가지고 이념과 정반대로 이기적인 인생을 살아온 점이 입증된 인사의 손에 검찰개혁의 전권이 들려지는 사태는 막아야 하겠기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자신이 개혁이라고 믿는 바가 더 많은 적폐를 쌓을 수 있고 자신의 이기적 목적을 위해서 개혁의 칼날과 명분이 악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너무 위험합니다.
자신의 자식들 인턴십, 상장, 제1저자, 장학금, 또 다른 장학금의 수혜 명단에 끼워 넣듯이 또는 이를 방조했듯이 그리고 사모펀드 수혜자로 꺼리낌 없이 끼워 넣듯이 이념 편향적인 인사들, 자신의 이익이 되는 인사들을 불공정하게 권력기관에 끼워 넣거나 이를 방조하는 걸 적폐청산이라고 불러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부를 위험성이 큽니다. 조국 장관은 모든 공직을 사퇴하고 교수직도 사임할 것을 촉구합니다. 대통령은 국민께 사과하고 검찰개혁, 정말 필요한 검찰개혁 제대로 수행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교수님.